안녕하세요. 엔트리 게임 제작 무작정 따라하기의 저자 박혜정입니다. 이번에 만들 게임은 누구나 쉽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청기백기 게임입니다. 화면에 나오는 문제를 보고 키를 눌러 청기 또는 백기를 올리거나 내리면 됩니다. 자, 이제 청기 백기 게임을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청기 백기 게임은 오로지 게임 장면으로만 구성되어 장면을 추가하지 않습니다. 먼저 장면 1의 이름을 게임으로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만들 청기 백기 게임에는 깃발 2개와 소녀, 놀이터 배경이 필요합니다. 오브젝트 추가하기를 클릭합니다. 오브젝트 추가하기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검색창에 먼저 소녀를 검색합니다. 자, 이번에는 깃발을 검색합니다. 다시 놀이터를 검색합니다. 자, 세 개의 오브젝트를 추가하기 위해 적용하기를 클릭합니다. 자, 추가된 오브젝트의 정보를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녀 오브젝트를 선택한 후 수정 버튼을 눌러 자, Y좌표를 마이너스 40으로 크기를 150으로 수정합니다. 청기와 백기 두 개의 깃발이 필요하므로 오브젝트 목록에서 깃발을 선택한 후 오른쪽 단추를 눌러 복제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깃발이 복제되어 깃발 1 오브젝트가 추가됩니다. 자, 깃발의 색상을 지정을 해볼 건데요. 먼저 깃발 오브젝트를 선택을 하고 모양 탭에서 깃발 파란을 선택합니다. 다시 깃발 1 오브젝트를 선택하고요. 모양 탭에서 깃발 흰색을 선택합니다. 흰색 깃발은 방향을 변경하기 위해 자, 좌우 뒤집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시 깃발 오브젝트를 선택을 하면 수정된 내용을 저장하시겠습니까? 라는 메시지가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번에는 깃발 오브젝트의 정보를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 깃발을 선택하고 수정 버튼을 눌러 자, 이름은 청기라고 지정하고요. X좌표를 105로, Y좌표를 마이너스 80으로, 크기를 80으로, 자, 방향을 90으로 지정합니다. 이번에는 깃발 1 오브젝트 선택하고요. 수정 버튼을 눌러 이름은 백기라고 지정하고 X좌표는 마이너스 105로 지정하고요. Y좌표는 마이너스 80, 크기는 80, 자, 방향을 270으로 이렇게 지정합니다. 자, 이번에는 청기 오브젝트를 선택한 후 중심점을 깃발의 손잡이 끝으로 이렇게 이동시켜 줍니다. 마찬가지로 백기 오브젝트도 선택하고요. 중심점을 깃발의 손잡이 끝으로 이렇게 이동시켜 줍니다. 자, 이번에는 문제를 표시할 글상자를 추가하기 위해 오브젝트 추가하기를 클릭합니다. 자, 글상자 탭에서 글상자의 내용은 문제라고 입력하고요. 글꼴은 고딕체, 굵게 지정하고 글자색은 짙은 회색, 배경은 하늘색으로 지정합니다. 적용하기를 클릭합니다. 자, 정보를 수정해 보도록 할게요. 자, 수정 버튼을 눌러 이름은 문제라고 변경하고요. Y좌표를 90, 크기를 45로 수정합니다. 자, 남은 기회의 횟수를 알리는 글상자를 추가해 주기 위해 오브젝트 추가하기를 클릭합니다. 자, 글상자 탭을 선택하고요. 글상자의 내용에 기회라고 입력하고요. 자, 글꼴은 필기체, 자, 글자 색상은 분홍색으로 지정하고요. 배경은 투명하게 지정합니다. 적용하기를 클릭합니다. 마찬가지로 정보를 수정하기 위해 수정 버튼을 클릭한 후 이름에는 기회라고 입력하고요. 자, X좌표는 150, Y좌표를 마이너스 100, 크기는 65로 수정합니다.